자, 무리함수는 뭐냐면은 실제적으로 반포물선 형태를 그립니다. 반포물선. 포물선의 반만 그리는 겁니다. 포물선의 반만. 그래서 저 말을 역함수로 고치면 이랬을까요? x는 루트의 y니까 제곱하니까 x제곱은 y 이렇게 되죠. 그래서 y는 뭐 된다고요? x제곱이라는 이차함수, 즉 포물선 있죠. 어. 요건데 다 선택하진 않고 뭐가 되는 거? x가 영보다 거나 커야 될까, 이가? 맞죠? x가 영보다 같거나 커지는 방향에서 되는 것만 찾아줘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즉 y가 뭐 되는 경우라고요? y가 영보다 거나 커지는 거. 알겠습니까? 어. 그래서 이 형태대로 그려줘라. 그래서 이렇게 된 거라고요. 요 그래프에 대한 뭐라고? y equal x에 관한 대칭으로 그려준 겁니다. 요 포물선인데, 반포물선인데 요거에 대해서 y, y equal x에 관한 대칭되는 그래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어, 요걸로 그려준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그 무리함수하고 뭐라고요? 이차함수하고 뭐라고요? 무슨 관계 있다고요? 역함수 관계 있습니다. 역함수. 그래서 y는 뭐가 된다? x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그림을 그려야 된다고요. 자, 정의역은 x가 영보다 같거나 커진다. 됐습니까? 이것도 위로 증가하니까 뭐 된다고요? y도 영보다 같거나 커진다. 이해됐습니까? 어, 요거 기억해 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마의 그래프. 이마의 그래프는 굳이 역함수 하지 말고 뭐 어렵게 가는 거예요. 쉽게 가야지. 아까 배웠잖아. 시점이 어떻게 된다고요? 준비는 시점 어떻게 되노? 이백이십이 번.
시점이 뭐예요?
영 영.
아,
루트 속이 영 되는 거 얼만데?
영,
그렇지. 그 영을 집어넣으면 y값이 얼마 됩니까? 그래서 시점 뭐라 얘기한다?
영,
영 콤마 영. 알겠죠? 어, 기억해야 돼. 그래서 영 콤마 영이야.
네.
자, 그럼 저만은 시점을 기준으로 네 개 영역으로 나눌 때 몇 사야?
이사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이 사 맞죠? 이 사니까 그림 어떻게 그리는데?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요래 놓고 이제 뭐라고 정의역을 보라 했으니까 정의역은 저만 뭐 됩니까? 음수아이가 이사니까.
네.
그럼 x는 영보다 크거나 적다 이렇게 되겠죠?
네.
그 다음 치역은
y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렇죠. 너무 쉽지 않나, 그죠? 이해됐어? 자꾸 이걸 연습하는 거야. 이백이십이 번. 자, 그 다음에 또 물어보자.
아,
성재.
예.
자, 이마의 시점이 어떻게 됩니까?
영 영이.
어, 영 콤마 영이죠. 어, 그래서 영 콤마 영 딱 표시하면 됩니다. 자, 영 콤마 시점으로서 네 개 영역으로 나눴을 때 몇 사, 몇 사입니까, 이거?
사, 사.
그렇죠. 사, 사분이니까 그래프 이렇게 그리시면 되죠. 다음 포물선만 그리는 거니까. 알겠습니까? 어, 이렇게 그리라고. 이 끝이야. 그러면 정의역은 어떻게 된다고요? 정의역은. 정의 어떻게 되노?
X는
이걸 보라 했잖아. 이만큼 지금 뭐야? 플러스 아이가.
네.
그럼 어떻게 알았다고요? 영보다 크거나 크다. 그럼 치역은? 치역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어?
크거나 같다.
좌표가 되죠. 이게 Y 보를 안 하더라.
작거나 같다요.
지금 집중 안 한다. 이 쉬운 걸 줘서도 뭐라고 해피고는 할 방법을 모르겠는데. 일 더하기 일은 이라고 그리 얘기하고 있는데 뭐라고 듣도 안 해. 일 더하기 일은 뭔데? 모르겠는데요. 이러면서 막. 안 돼. 그렇게 해버리면. 이해되겠습니까, 이거? 자, 그럼 봅시다. 자, 윤호.
예.
자, 이거 시점이 어떻게 됩니까?
영 영이요.
영 콤마 영이죠. 영 콤마 영.
네.
그래서 이거 영 콤마 영 시점 찍고 네 개 영역 나누는데 이거는 몇 사입니까?
이거는 그 삼, 사요.
몇 사요? 삼, 사지요. 어, 삼, 사 그래프를 그리면 돼, 이렇게.
네.
자, 요놈의 정의역은 어떻게 됩니까?
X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음.
Y도 영보다 작거나 같다요.
그렇지요. 잘하고 있습니다. 치역도 y가 영보다 작다. 자, 이마 부호만 보면 다 된다고. 여기 x도 음수, y도 음수라고. 이해됐습니까? 음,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점을 기준으로 부호에 따라서 뭐라고요? 설정만 해주면은 이보다 더 쉬울 수는 없다. 이해되겠습니까? 어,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무리함수를 x축으로 p만 y축 q만 평행한 그래프의 식을 구하여라. 식, 식을 구하여라. 그러면은 뻔한 스토리 아닙니까? y는 뭐 됐다고요? 루트에 삼의 x 뭐 됩니까? 이게 그죠? 마이너스 일 나오면 일이고 일 되면 되겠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저 구할 수 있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넘어와가지고 자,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해당한 것이다. 에이비의 값을 구하여라. 요래 됐죠? 에이비의 값. 자, 임마를 요렇게 간 거야.
네.
됐습니까? 그 이렇게 간 거는 임마는 시점이 영 콤마 영이고 임마 시점은 어떻게 된 거야?
팔 콤마요.
그렇죠. 팔 콤마 영 아이가. 그럼 보면 알 수 있잖아. x축으로 얼마만큼?
팔.
a만큼 팔이겠죠. y축으로 b만큼 b는 영이겠죠.
네.
바로 판단이 되죠. 이보다 쉬울 수 없잖아. 그죠? 그러면은 자, 하나씩 밑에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